제 눈을 보시면요, 쌍꺼풀이 아닙니다. 쌍꺼풀처럼 보이는 주름입니다. 눈을 감고 눈 위에 피부를 당겨본 후에 주름을 풀어주고 눈을 떴을 때, 안녕하세요. 히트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유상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눈 위 겹주름과 그 해결 방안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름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하나는 얕은 주름, 우리가 흔히 잔주름이라고 부르는 주름과 깊은 주름이 있습니다. 두 가지를 분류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당겨보고 들어보고입니다. 우선은 거울을 본 채로 눈썹을 이렇게 들어 올렸을 때 대부분의 잔주름들은 피부가 펴지면서 증상이 개선됩니다. 그러나 깊은 주름 같은 경우에는 눈을 감으나 뜨나 눈썹을 들어 올리나 여전히 남아있게 됩니다. 이것은 주름의 생성 원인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얕은 주름, 잔주름 같은 경우에는 피부 그 자체의 노화로 인해 발생합니다. 다려지지 않은 원단 같은 경우에는 주름이 굉장히 많죠. 이것을 우리가 이렇게 당기게 되면 빳빳하게 펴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다시 주름이 생기죠. 요게 잔주름의 원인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주름을 좋아지게 하려면 가장 쉬운 방법은 당겨주는 것입니다. 다음은 깊은 주름입니다. 깊은 주름 같은 경우에는 단순한 피부의 변화보다도 피부와 그 밑에 있는 근육들이 함께 처지면서 발생을 합니다. 또한 안검하수라든지 피부 안쪽에서 생기는 유착 등으로 인해서 발생을 하기 때문에 수술적으로 개선을 해야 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다음은 이 주름에 따른 해결 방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잔주름의 경우에는 우리가 눈썹을 들어 올리면 자연스럽게 개선이 됩니다. 따라서 이런 얕은 주름, 잔주름 같은 경우에는 이마거상이라는 수술이 필요하게 됩니다. 눈썹 밑 거상과는 다른 수술인데요. 눈썹 밑 거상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눈 위에 늘어진 피부를 들어주는 수술이고, 이마거상 같은 경우에는 이 공간을 전체적으로 들어주는 수술이기 때문에 눈에서 가져오는 부위의 효과가 다릅니다. 다음으로는 눈의 깊은 주름에 대한 개선 방안입니다. 눈 위에 깊은 주름 같은 경우에는 유착의 유무를 알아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유착이 있는 겹주름 같은 경우에는 필히 절개 쌍꺼풀 수술로 그 유착된 부위를 모두 풀어주어야만 겹주름이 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 눈을 보시면요, 쌍꺼풀이 아닙니다. 쌍꺼풀처럼 보이는 주름입니다. 이 주름을 우리가 유착이 돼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려면 가장 쉬운 방법은 눈을 감고 눈 위에 피부를 당겨본 후에 주름을 풀어주고 눈을 떴을 때 겹주름이 사라진 경우에는 유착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비절개 수술로도 충분히 겹주름을 없앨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방법을 통해서 눈을 떴는데도 여전히 겹주름이 잡혀 있다 이러면 이것은 절개 수술로 이러한 유착을 모두 풀어줘야만 합니다. 두 번째는 안검하수 유무를 파악하는 것인데, 거울을 보고 나의 눈동자가 어느 정도 보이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겹주름은 안검하수와 동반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쌍꺼풀 수술과 별개로 안검하수를 개선시키는 수술을 같이 해줘야만 겹주름이 완벽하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하면 눈 위의 겹주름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된다. 하나는 피부의 노화로 인해 생기는 피부의 잔주름, 얕은 주름입니다. 두 번째는 주변 조직의 처짐과 안검하수, 유착 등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깊은 주름이다. 수술적인 해결 방안으로는 얕은 주름 같은 경우에는 이마거상, 깊은 주름, 즉 유착되어 있는 겹주름 같은 경우에는 절개 쌍꺼풀 눈매 교정이 필요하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